영상 추모사를 불여해 주신 박병석 의장과.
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동네 정성을 다해 추모식을 준비해 주신 김덕용.
군부에 의한 권력 찬탈이 불가능하도록 만든 점은 정말로 역사에 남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외에도 참으로 지적할 만한 또 역사가 기억할 만한 많은 업적들이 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하나를 매우 자주 차용합니다. 그것이 바로 대도무문이라는 말뿐만 아니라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. 실제로 세상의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고 또 좋은 사람들이 진영을 가리지 않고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사회가 아마도 훨씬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또 제가 대학 1학년 때인 그 79년도에는 신민당 총재 가처분 사건과 또 국회의원 제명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때도 닭의 목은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 이렇게 국민들께 용기를 북돋아 주셨고, 그리고 또 엄혹한 시절인 1984년도에 23일간에 걸친 그 단식 투쟁을 통해서 또 민추협을 결성해서 1985년에 2.12 총선을 또 이끄셨고, 한 걸음 한 걸음씩 엄혹한 시절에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그 선봉에서 투쟁해 나가셨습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언급을 하셨지만 대통령이 되신 후에도 정말 어느 하나도 어느 한 정권이 하기 어려운 그런 결단을 내서 한국 사회를 엄청나게 개혁을 시키셨습니다. 이제 저희들 곁을 떠난 지 6년이 됐습니다마는 저는 조깅도 하시고 워낙 건강하신 분이라 백수를 넘으실 줄 알았는데 참 6년 전에 자꾸 하셨을 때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.